그래도 그럼 공부를 군대에서는 일과 끝나고
다섯 시 반에 끝나가지고 삼십 분이면 이제 밥을 먹고 들어오죠. 여섯 시면은. 여섯 시 십 분 정도면 핸드폰 받으니까 그대로 이제 연등실로 들어가고 아홉 시에 나와서 좀 쉬면서 청소 좀 해주고 이제 열 시에 점호해서 점호 끝나면 다시 연등실 들어가서 열두 시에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공부 시간이 하루에 몇 시간이 나오죠? 그러면?
평일에 그렇게 하면 네다섯 시간은 나올 수 있죠. 주말은 아무도 터치를 안 하니까 풀로 공부를 할 수 있죠.
수업 루틴이 어떻게 되나? 그걸 좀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이제 군대에 있을 때는 시간이 날 때 계속 해야죠. 이제 일과 끝나면 하고 연등 시간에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했고요. 이제 전역하고 나서는 오전 아홉 시에 공부 시작해서 밤 열 시까지 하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순공부 시간이라고 하죠. 실제 공부만 한 시간, 화장실 가는 거 다 빼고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순공 시간을 계산하기 위해서 스톱워치 같은 거는 썼어요?
저는 이제 핸드폰을 좀 달고 사는 편이었어가지고 핸드폰에 이제 열품타라는 앱이 있어요. 근데 열품타 앱을 쓰면 이제 핸드폰 앱도 다 못 쓰게 되고 시간도 체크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공부할 때 열품타를 눌렀다가 이제 핸드폰 하거나 화장실 가거나 하면 끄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체크할 수 있었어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어요?
일어나는 건 한 여덟 시 조금 넘어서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럼 자는 시간은?
저는 사람이라 핸드폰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laughs> 한 열두 시 정도에 잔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럼 누워서 핸드폰 한 몇 시간이나 했어요?
뭐 씻는 시간 빼고 하면 이제 뭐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정도는 핸드폰 봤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랑 카카오톡 하고 아니면 좀 유튜브 좀 단편적인 거 짧은 거 좀 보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럼 일어나는 건 몇 시에 일어나? 일곱 시쯤 일어나시는 건가요?
네, 일곱 시 반쯤 일어나서 그냥 씻고 바로 튀어나가서 공부하고 이 쳇바퀴. <laughs>
핸드폰 아예 안 쓰셨다.
인터넷 웹서핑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생각하고 특히 공부할 땐 재미없으니까 그런 걸 하기 싫어가지고 핸드폰을 거의 안 봤어요.
네.
계속 안 보다가 이제 시험 끝나자마자 땅 하고 핸드폰 봤죠. 그래서 막 오랜만에 유튜브 볼까 유튜브 딱 봤는데 팔 개월 동안 핸드폰 안 보니까 세상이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선 저는 핸드폰을 아예 안 썼다는 거는 사실
네. 아 진짜 저도 과거에 저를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네.
근데 그때는 저는 핸드폰이 주 스트레스 원인이었어요. 이럴 바에는 그냥 너랑 나랑 잠깐 단절을 하자 이래, <laughs> 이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처음부터 이런 그 생활을 시작해서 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이 루틴이 좀 이렇게 잡히기 시작했나.
네. 아. 엉덩이 붙이는 습관만 잡는데 거의 삼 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네.
네, 삼 개월 동안에는 앉아있다 해도 막 딴 생각 많이 나는데 한 사 개월부터는 그냥 딱 공부 땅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진짜 바로 집중이 될 정도가 됐더라고요.
여덟 시까지는 무조건 공부하는 장소에 도착을 했고 밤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하고 이제 총 한 열다섯 시간 정도 공부를 한 거죠. 토요일에는 스터디를 하고 저녁에는 쉬었어요. 일요일도 아침엔 이제 스터디 복습하고 저녁에는 쉬었습니다.
그럼 하루에 한 잠은 몇 시간 정도 주무신 거예요?
보통 한 시에서 일곱 시 이렇게 잔 것 같아요. 원래 잠이 되게 많은데 그게 좀 힘들었어요.
네.
잠을 많이 못 잔 거.
한번 본인의 하루 일과랄까? 그걸 한번 좀 쭉 얘기해 주세요.
이 차는 일곱 시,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아홉 시 이제 학원 근처에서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했거든요. 처음에 기본 강의할 때는 일곱 시까지 수업 시작하기 전까지 공부를 하고, 기본 강의 다 끝나고 이제 수업이 뒤에 사라지면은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그때 맞춰 맞춰 했어요. 총 공부 시간만 맞춰주고, 공부할 때 그 스톱워치 같은 거 쓰면 좋아요. 약간 순 공부 시간? 순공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중간에 담배 피러 가거나 화장실에 가거나 뭐 마시거나 친구들이랑 수다 떨거나 그 시간 다 빼면은 의외로 순 공부 시간이 좀 적어요. 이제 그거를 저는 일곱 시간에서 한 여덟 시간까지 맞추려고 노력했어요.
저는 정말 운이 많이 작용을 해서 합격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뭔가 말씀드리는 그런 공부 방법이나 이런 거는 너무 어, 아, 이렇게만 하면 합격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험생은 항상 부지런히 살아야 되고 아침 한 여덟 시부터는 공부를 시작해서 밤 열 시까지 최소한 순공시간 막 열 시간은 채워야 된다. 보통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정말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루틴대로 공부를 해야 되나? 그래서 저도 뭔가 이렇게 해야 되나? 스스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느낀 건 이게 저는 그게 불가능한 사람이거든요. 저는 항상 늦잠을 자는 스타일이고 또 좀 밤에 잠을 늦게 자는 스타일이라 아, 굳이 그 루틴대로 따르지 말고 내 바이오리듬에 맞는 시간대에 공부를 하자. 그래서 내가 늦잠을 자고 싶으면 그냥 늦잠을 자고 내가 깨어있는 시간에 가장 그냥 집중력을 잘 발휘해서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공부를 그래도 아무리 적게 한다고 해도 뭔가 절대적인 시간은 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공부가 잘 되는 날에는 그래서 한 여덟 시간 이 정도는 했던 것 같고, 공부가 잘 될 때 그때 확 집중해서 공부를 좀 몰아서 하고, 그리고 공부가 안 될 때는 오히려 그냥 공부를 안 해서 그냥 집중이 되는 시기에만 이렇게 뭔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합격을 해서 효율적으로 공부했던 것 같다 이렇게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드릴 수 있는 거지만, 제가 만약에 떨어졌으면 아, 내가 그냥 게을러서 시험에 떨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공부 스타일이 만약에 나는 좀 기복이 크지 않고 무던하게 공부를 해도 난 힘들지 않다 이러신 분은 당연히 좀 정석적인 그런 루틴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솔직히 가장 보수적, 공부는 가장 보수적으로 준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방법은 좀 살짝 위험하긴 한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그냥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그냥 이 정도로 참고만 하시고, 그래도 만약에 가능하다면 최대한 그래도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거의 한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에서 일어나가지고 뭐 씻고 뭐 그런 거 안 하고 바로 책상에 앉았어요. 그래서 보통 오전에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했어요. 시험 시간들이 실제 열한 시 십 분인가? 그때가 점심시간이거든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그래서 열한 시 한 십 분까지 하고 점심 먹고 아마 열두 시나 한 시까지 했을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중간에 공부하기 너무 싫으면 딱 침대 나가고 누워버리면 핸드폰 든 순간 한 두 시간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보통 열 시간 그 정도 했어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기 싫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일어나요?
근데 그게 오래 그러다 보니까 눈이 떠지고 그냥 책상에 앉아요. 아침이 오히려 되게 의지가 좀 강한 시간대거든요. 그래서 오전대가 공부하기는 오히려 쉬웠고 오후 때랑 저녁 시간대가 좀 힘들었죠. 저는. 진짜 공부 안 될 때는 그냥 뭐 핸드폰 하면서 한두 시간 보내는데, 보내고 복귀하면 그날은 성공이에요. 복귀를 못하면 이제 다음 날로 <laughs> 넘어가는 거죠.
그럼 공부할 때는 핸드폰을 아예 사용을 안 하.
아니, 사용을 했어요. 뭐 좀 찾고 할 때 필요는 했으니까. 근데 거의 사용을 안 할라 했죠.
뭐 음성 바꿔주는 프로그램은 바라볼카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서브 내용을 음성으로 변환시켜서 지하철 타고 다닐 때나 밥 먹을 때 이럴 때 귀에다 꽂고 들었고 암기할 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슬럼프가 오잖아요. 사람의 실력이 조금 계단식으로 오른다고 하거든요. 처음에는 그 계단이 좀 오르막길처럼 느껴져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평지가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 그때가 또 슬럼프라고 느껴요. 그 기간을 조금만 버텨서 한 계단 다시 올라가면 실력이 느는 건데 더 이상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버티고 버텨서 한 계단 올라갔을 때 실력이 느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조금 쉴 수도 있어요. 쉬면서 마음가짐 다시 하고 조금 더 노력해서 그 평지만 넘어가면 다시 계단이 나와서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슬럼프를 조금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